조선시대 고전소설 설씨이대록, 이것은 고전소설입니다. 고전소설 속에 여자가 여자들의, 여자들이 강한 힘으로 여자들의 삶을 개척했고, 또 여자가 남편을 그, 어, 그 양반가로서 그 성공시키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 이야기를 여러 각도에서 볼 수가 있는데, 제가 이 조선시대 고전소설 설씨이대록을 그 유튜브, 어, 인터넷에서 검색할 때는 어, 이렇게 쓰더라, 썼습니다. 음, 바람둥이 그 남편을 어떻게 잘 어, 관리해서 그 훌륭한 남편으로 만들었나, 그런 이야기로 어, 또 어, 그 유, 어, 인터넷에서 어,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그, 어, 이 세상에 정말 그, 어, 전형적인 여자로서의 그 성공한 여자는 누군가 끊임없이 그 모델을 찾았는데요. 그 모델을 찾다 보니까 이 조선시대 고전소설 설씨이대록이라는 그 소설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이 책을 읽지는 못했지만 전체적으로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야기하고자 하는 물증, 증거 이런 거잖아요. 논증, 어, 자료를 이렇게 확보해서 어, 그 여러분과 대화를 해보겠습니다. 그 조선시대 고전소설 설씨이대록에 여중군자란 말이 나오고요. 조선시대 시댁귀신이란 말이 나오고, 부덕이라는 것이 말이 나오고, 부인이 주장해서 집안 법도 신법이라는 것을 또 만들었고, 그래서 모범적 여성 여중군자라는 이런 키워드가 나왔습니다. 어, 그 조선시대는 그 시댁귀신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여자가 그 시집을 가게 되면 시댁귀신이 되는 거죠. 어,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그 사실 이렇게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 인터넷에서 보니까 조선시대 여자는 시댁귀신이었다 이런 거하고, 어, 음, 그 건에 대해서 이제 그, 그 작, 신문이죠. 그 여자가 썼는지 모르지만, 어, 현대의 그 여자는 그렇지 않다. 조선시대는 그랬다. 이런 거였습니다.
부덕이란 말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, 그, 저, 설씨 이대록의 여중군자인 그 여성이 남성의 바람길을 통해서 힘들었지만 부덕으로 극복을 했다. 그리고 부덕으로, 부덕인 부인의 주장으로, 남편의 주장으로 집안법도 십법이라는 것을 음, 만들었다. 이런 이야기를, 집안법도 십법. 그렇죠. 결국은 그, 이 논리에서 어떻게 얘기할 수 없지만 여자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집안법도 십법이라는 것을 만들었다고 그 소설에서 만들었습니다. 소설에 해석하는 거니까. 집안법도 십법을 만드는 것은 시대 귀신이고 그 부덕이고 그리고 가정 안에서 어떠한 여자로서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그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만큼의 이제 조선시대의 여자들은 삶의 본고지가 이제 가족이잖아요. 가정이었기 때문에 이 가정의 안정이 조선시대 여자, 여자에게서 매우 중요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중군자란 말을 저는 이제 처음 들어봤는데요. 여중군자란 말이 있습니다. 아마 그러니까 조선시대 고전 소설의 설씨이대록은 그 시대의 여자들, 이게 한글로 소설을 써 있잖아요. 여자들의 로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남편을 승진시키고 또 집안을 화목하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자가 군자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 군자라는 의미는 이 소설의 의미 의하면 남자가 바깥 남자가 바깥에서 많은 그 힘, 일을 했는데 그거를 어, 부덕, 여자의 덕으로 그 바깥 양반과 어, 파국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바깥 양반을 이제 안쪽에서 바깥쪽도 승진시켰고, 그냥 이 소설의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그 대신 이제 어떤 그 양반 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의 공무원 <laughs> 어쨌든 그 국가에서 일한 그런 어, 것을 출세를 시켰고 출세를 시키고 집안을 잘 다스렸다는 거잖아요. 집안 법도 신법이니까 어쨌든 집에 집안의 법도, 이 법도란 말이란 게 뭡니까? 그 집안에서 그러니까 여자와 남자가 동등했다 이거죠. 여자 집안, 집안에서. 그, 그렇게 해서 이제 그, 음, 여, 여중 군, 여중 군자로서 여자 중에 어떤 그 자, 여자의 권리를 누렸고 또 남편을 어, 저, 저, 뭐죠? 성공시킨 그런 신화적 인물이죠. 설씨 이대로 여, 여, 여중군자는 어, 여자 영웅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여자 영웅이 그거잖아요. 바람난 남자를 속 그렇겠죠. 그걸 덕으로 극복하고 그래서 집안 법도 신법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남편을 그 승진시켰고 성공시켰고 그래서 모범적 여성으로 여성군자 이런 말이죠. 여성군자는 그 가정을 잘 다스린 거죠. 남편이 이렇게 그 바람 폈지만 꿋꿋이 이겨내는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남자를 잘못한 거죠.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그 남자들이 잘못한 거예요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로서 어, 가정을 지켰고 가정을 튼튼하게 했고 그것은 여자의 공간을 그 흔들리지 않고 지켜서 이겨냈다는 것 같습니다. 그래, 그, 그렇게 결국은 남자 여자 따로 살 수 없는 거죠. 또 여자가 성공한다는 것은 남자와 함께 성공하는 거니까요. 결국 이 이야기에서 이야기는 남편을 그 출세시켰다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. 결국은 남편을 밖에 출세시켰고 아내는 그 집안에는 법도 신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집안도 강화시켰고 바깥도 강화시켰죠. 그래서 그 모범적 여성 여중군자란 말을 나온 것 같습니다. 이게 그 시절에 조선시대 시절에 양반가 혹은 그 글을 읽을 수 있는 여자, 여성들이 읽었겠죠. 이게 세상 그, 그 시절에 어쨌든 이런 글을 읽을 수 있, 있는 정도의 여유와 여자 입장에서 하기 위해서 양반가가 읽었다고 생각합니다. 양반가 시대 여, 여자들이죠. 그러니까 이제 여자들이 어쨌든 그 시절에 그 조선이란 특수한 환경 속에서 여자들이 최대로 할 수 있는 여중 군자는 바로 조선시대 고전소설 설씨 이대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소설이라는 게 지금도 이렇게 필사본이 남아있다는 것은 그 시대의 여자들이 많이 읽었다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. 어, 여자, 여, 여성의 성공이 저는 여기 여중군자인 그 설씨이대록에서 어, 저는 그 답을 찾고 싶습니다. 여자가 성공한다는 것은 그 부덕이란 단어를 안 쓸 수가 없잖아요. 그 다음에 집안 법도에서 집안 법도, 그러니까 안쪽에 대해서 여왕이잖아. 집안 법도를 만들었다는 것은 남자는 바람둥이였는데 그렇다는 것은 여자가 강력한 힘으로 만들었으니까. 그러니까 집 안쪽에서 여왕 자리를 차지한 거죠.
집안에서 법도. 그리고 그 여왕자리를 차지하면서 여왕으로서 그 바람둥이 남자를 자리 잡게 한 거죠. 매력적으로. 바람, 바람둥이가 남편이 이제 집에 와서 안정을 찾는 거죠. 그리고 힘을 얻는 거죠. 즉 모범적 여성 군자를 통, 군자로 인해서 밖에서 이렇게 그, 그 시대의 뭐, 뭐죠. 양반가로서 이게 조정에 출사해서 성공했다는 이야기니까요. 그러니까 이, 여, 이 설씨이대록은 여, 여, 여중군자란 이 설씨이대록은 아마 조선시대 소설로서 많은 여자들이 읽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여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해서 그 시절 나름대로 여자가 살 수 있는 여성들의 나름대로의 길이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게, 저는 남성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저는 이런 모범적인 여사, 여정군자를 라는 단어를 들을 때 너무 기쁘거든요. 어, 여자, 여자의 세계는 가정이거든요. 가정 안에서 주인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. 집안 법도 신법을 만든다는 건 주인이거든요. 여자가 주인이에요. 여자가 가정의 주인으로서 남자가 바람을 피든 어쨌든 꿋꿋이 여자가 가정을 지켰던 것이고, 그래서 결국은 그 강한 그 어떤 부덕을 통해서 남자를 감동, 감화시켰던 거죠. 그래서 남자가 방탕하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고 그 아주 현명한 그 설씨이대록의 여중 군자를 통해서 남자가 살아났고 남자도 살리고 자기도 살았던 거죠. 결국은 우리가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. 자유죠. 자유를 많이 얻었어요. 자유가 방종으로 흐르면 안 되거든요. 주어진 자유가 생산으로 흐르고 건전하고, 그리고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갈 때 인구도 늘고 뭔가 가정이 강화되고 이런 쪽으로 자유가 흘러가야 되거든요. 우리는 그 자본주의 시대로 바뀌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혹은 개인의 능력을 펼치기 위해서 우리는 그 조선시대 설씨이대록의 여중군자와 같은 그러한, 저는 여, 여중군자를 쓸게요. 현모양처 말고 여중군자와 같은 멋있는 그 어떠한 모범적 여성이 그립습니다. 어, 우리가 그 자본주의 시대에는 아마 여중군자 같은 것이 자본주의인 건 맞는 것 같고요. 근데 자본주의 이전에는 현모양처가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마 현모양처는 남성 중심에서 이루어진 것 같고 여중군자는 여자, 여자 중심에서 쓴 소설 같습니다. 여자들이 그 여중의 군자 그, 그런 건 뭐예요? 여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최고 여자, 여자로서의 여자의 그 기계를, 여자의 능력을 최저 발휘한 사람, 이런 표현으로 그 조선시대는 해, 조선시 여중군자라는 말이 해석된 것 같습니다. 유교에서는 여중군자는 말이, 말이 아니거든요. 소설이기 때문에 여중군자라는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조선시대 시댁귀신이라는 말이 있고 그렇습니다. 무엇이 그 여성으로 행복하고 가장 성공적인 여자일까요? 여기서 저는 그 답을 조선시대의 고전소설 설씨이대록 여중군자에서 찾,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자의 가장 중요한 공간은 가정입니다. 이 가정 안에서 가정이 굳건히 서면 여자 힘이, 힘이 세집니다. 그리고 남자도 그 여자의 굳건한 여자를 통해서 좀 방탕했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도 제대로 바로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 조선시대 고전소설 설씨이대록 여중군자에서는 조선시대 시댁귀신, 부덕, 부인의 주장, 집안법도 신법, 모범적 여성, 여성군자라는 키워드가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